데프트와 합방 도중 데프트인 척하는 smeb과 팩폭 날리는 데프트.
네. 어떻게 푸시해요?
그냥 한 대씩만 그 미포랑 평타 맞추면 돼요.
라인 밀어요?
그 제 막타 먹을 때 한 대씩 치고.
아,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
잠깐만, 이거는 맞으면 안 되고 그 잠깐만 잠깐만요. 또 받고 이길만 해, 이길만. 그 나쁘지 나쁘지 않아요? 아, 이거 좀 그 안 돼요 어떻게? <laughs> 아니 아니
<laughs> 좀 조용히 좀 해봐. 말 존나 많네.
아니 근데 이게 미포가 Q를 찍으면은
아, 씨발 진짜.
그 캐틀이랑 평타 교환을 할 수가 없거든요 원래. W 이속으로 교환을 하는 건데 이게 미포가 Q 찍었는데 Q는 Q대로 다 맞고 평타도 똑같이 한 대씩 때리면은 어떻게 이깁니까? 일단 늦었어요.
아, 아직 근데.